다 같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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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먹어 먹어.
잘 이게 섞여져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이어 기다림조차 맛있는 발효액을 이용해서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그 요리의 주인공은 다양한 맛이 있는 오미자 발효액입니다. 저절로 미소가 그려지는 발효액 요리, 지금 만나봐요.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음, 맞아요.
빨리 먹고 싶어요.
선생님, 이번에는 어떤 요리를 만들어 볼 건가요?
네, 이번에도 우리가 맛있게 발효된 오미자 발효액을 가지고 미니 떡갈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 미니 떡갈비.
아, 저 떡갈비 정말 좋아해요.
모두에게 사랑받는 요리 떡갈비. 그냥 먹어도 맛있는 떡갈비에 오미자 발효액을 넣으면 어떤 요리가 탄생할까요? 먼저 소고기와 가래떡, 그리고 각종 채소들을 준비해주세요.
선생님, 근데 그냥 오미자 대신 오미자 발효액을 사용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혹시 오미자 발효액이 더 맛있어서 아닐까요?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것도 맛있어, 맞았어요. 오미자는 이렇게 발효를 시키면은 더 많은 영양 성분이 또 우리 몸에 좋은 항산화 물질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발효를 시켜서 우리가 이렇게 떡갈비의 소스로도 활용을 하면은 굉장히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섭취가 잘 되고 그런, 음.
또 섭취가 잘 되고.
오, 그러면 이제 어떤 거부터 시작하면 되나요?
자, 아, 이제 그러면 떡갈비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네.
자, 이게 뭐죠?
음, 떡?
고기인데요.
네.
소고기?
그 갈비살 고기를 아주 곱게 다져 놓은 거예요.
아,
자, 이거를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한번 시작해 봐요.
네.
네.
고기도 수분이 많이 함유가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수분을 먼저 이렇게 조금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좀, 예.
아,
이렇게 닦아주고, 고기 특유의 냄새 같은 게, 예, 안 나죠. 자,
아.
들어가는 재료가 많이 있어요. 먼저 버섯이에요.
버섯?
버섯.
이게 무슨 버섯인지 알아요?
버섯, 표고버섯.
표고버섯. 오, 잘한다.
오.
곱게 다져 볼게요.
네. 되게 부드러워 보여요.
음, 이렇게 곱게 썰어주는 거예요.
정말 얇게 이렇게 써네요.
음, 그렇죠. 곱게 썰어줘야 돼요.
우와, 이거 완전 그 당근 썰 때 같아요.
이렇게. <laughs> 네.
자, 표고버섯을 다 곱게 다졌죠?
네.
그 다음에 양파, 양파도,
아, 눈 안 매우세요?
오.
어, 양파도.
근데요, 우리 엄마가 있잖아요.
<laughs>
양파 썰 때 물안경 끼고 썰어요.
정말요?
네.
정말요?
네.
와. 그러면 절대 눈물 흘릴 일은 없겠네요.
엄마가 눈물에 강해서
아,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아. 그러게요.
눈, 물안경을
어.
물안경을 쓰고.
쓰고 이렇게 가까이 쳐다보면서 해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면,
와, 물안경.
네, 맞아요.
음. <laughs> 자, 양파 곱게 다져 넣었어요.
물안경을 좀, 네.
네.
이제 파를 또 곱게 다질 거예요. 자,
오.
오.
연속해서 매운 냄새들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치.
네.
계속해서 눈이 좀 매워지는 것 같은데요.
예. 음.
떡갈비가 맵진 않을까요?
음.
그러게요.
그런데 이 우리나라 그 향신료지, 이게 양파나 대파는
이거면 달콤한 맛.
맞아요. 달콤한 맛으로 변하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맞아요.
와.
여기에다 이제 양념을 넣을 거예요.
고기의 맛을 더해줄 양념 재료들이에요.
요거는 간장,
간장, 간장.
간장.
간장, 된장.
간장.
간장은 얼마 정도 넣어줘야 하나요?
맞아요.
간장은 한 두 큰술 반 정도 넣을게요, 선생님이.
네.
술 반.
이게 이제 다진 마늘 한 큰술.
다진 마늘.
여기에 이제 원당을 넣는데요. 여기에 사탕수수 아까 우리 액 있었죠?
네.
그걸 넣어도 되고, 그 사탕수수 액을 말린 원당을 이렇게 써도 돼요.
네. 오.
아, 그리고 여기에 이게 뭐게요?
찹쌀가루.
찹쌀가루예요. 요 찹쌀가루가 여기 들어가면은 잘 쫀득거리게 잘 뭉쳐져요.
오. 네.
어, 그래서 찹쌀가루를 여기 넣는 거예요.
네.
어, 어? 후추.
오, 추.
자, 조금만 반죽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잘 이게 섞여져야 되는데 방법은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치대줘야 돼.
네.
한쪽 방향.
한쪽 방향이요?
그렇죠. 한쪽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그렇지. 그렇죠. 뭉쳐가지고.
오, 이렇게.
음, 음,
계속 치대주는 게 잘
선생님,
음,
나와.
그런데 이 반죽은 얼마 정도 해야 하나요?
음. 끈기가 날 때까지 하면 돼요.
끈기가요?
예, 이게 잘 뭉쳐질 끈기. 예.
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 아주 잘해.
<laughs>
<laughs> 어, 지금 잘 뭉쳐지고 있어요.
와.
그 다음에는 이제 선생님 차례야.
오.
자, 선생님 어때요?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치대죠?
네, 오.
네.
어.
역시 선생님의 손길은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음. 잘 치대지면 아주 재미있는 순서가 기다리고 있어요.
재밌는 순서요?
그게 뭔데요?
그럼요. 요거를 둥글게 만들어 가지고 가운데에 떡을 넣고 이렇게 감아주는 그런 좋은 재밌는, 음,
우와. 오, 재밌겠다.
오.
재밌는 순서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제 많이 뭉쳐지고 있네요.
우와.
네.
네.
네. 자, 선생님 하는 대로 해봐요. 자, 요만큼, 요만큼만 딱 쥐고 꼭꼭 이렇게 눌러줘요.
네. 이만큼만 딱 치고 꼭꼭.
어, 딱 쥐고 꼭꼭 눌러주고 요걸 이렇게 펴주세요.
네.
해봐요.
딱.
아이고, 자,
내가 더 잘 만들 거야.
오. 제가 더 잘 만들 거예요.
이렇게 납작하게 폈어요.
네.
이 안에 자, 이렇게 떡을 딱 넣고요.
오.
감싸세요.
네.
자, 어, 누가 잘 만들까?
어.
자,
제가 더 잘 만들 걸요. 음.
어느 때보다 진지한 달콤 언니.
다 된 것 같아.
마침 달콤 언니, 아이니 모두 떡갈비를 완성했는데요.
요거는 달콤이 아이니.
네. 누가, 선생님, 누가 더 잘 만들었나요?
어우, 네. 어, 점수를 줄 수가 없네. 둘, 너무 둘 다 잘 만들어서 두 사람한테 상을 다 줘야 될까 봐.
우와!
아인이하고 달콤이 너무 잘 만들어요.
고기 반죽 중앙에 가래떡을 올리고 동글동글 빚자 어느덧 떡갈비들이 완성됐어요.
어, 이제 이렇게 예쁘게 다 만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한번 구워봐요.
네. <laughs> 오, 맛있겠네.
오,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빨리 먹고 싶어요.
맞아요.
<laughs>
자, 먼저 이 팬에다가 이렇게 기름칠을 좀 해주고요.
올리브요.
네. 오, 선생님,
네.
오,
이 떡갈비는 몇 분 정도 구워주면 되나요?
음, 약한 불에.
정도?
약한 불에?
이거는 센 불에 하면은 다 타버려요. 그래서 약한 불에다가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되겠어요.
네.
고기가 골고루 익도록 앞뒤로 뒤집어가며 구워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속까지 촉촉하게 익혀주세요. 맛있는 음식을 맛보기 위한 기다림의 시간이 흐르고
지금 프라이팬에서 떡갈비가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
네.
그러면 요거 익을 동안에 우리가 또 소스도 한번 만들어 보고 여기 들어가는 야채도 썰어서 어, 접시에 놓을게요.
네.
네.
자, 여기에는 이제 부추가 들어가요.
음.
네. 고기를 먹을 때 옆에 야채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기 위해서
네.
아.
어, 여기 효소 소스를 뿌려서 먹을 거예요.
네.
어, 양파도 같이 부추하고 섞을 거예요. 자, 부추하고 이렇게 섞어서
네.
고기 속에는 소고기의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야채를 넣은 거고, 이거는 영양의 균형으로 같이 야채하고 고기하고 먹기 위해서. 어.
아.
이젠 요리의 활용점정이 돼줄 오미자 발효액 소스 만들기.
여기 이제 오미자 발효액.
오미자.
오미자.
오미자 발효액.
발효액.
네, 이렇게 넣어주고요.
간장.
간장,
간장.
간장. 요거는 참기름.
참기름.
네, 고소한 냄새 나라고요.
참기름.
음.
어,
고소하고 맛있어요, 참기름.
네.
단맛을 또 같이 조금 나야 되니까 사탕수수
수수.
사탕수수.
원액. 그렇죠.
음.
오, 이제 너무 잘한다. <laughs> 정성도 살짝 넣고요.
음, 네.
그 다음.
아, 여기는 이거는 발사믹 식초라고 포도로 만든 식초예요.
아,
아.
어.
저.
자, 자, 저어보세요.
네.
우와, 색깔이 점점 갈색.
우와, 우와, 우와. 정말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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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헉, 막 바뀌어요.
막 기름이 막 생겨요.
음, 음, 소스가 다 됐어요.
네. 오.
자, 이제 우리 아인이하고 달콤이가 맛을 한번 볼래요?
네.
네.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네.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냄새는 엄청 고소한 참기름?
오, 참기름.
참기름에 간장 섞어서 만든 소스들 있잖아요.
네.
그런 소스, 그런 냄새예요. 음, 먹어볼게요.
네.
참기름이 들어가서 그런지 고소하고 오미자 발효액이 들어가서 그런지 오미자 맛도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또 단맛을 내는 사탕수수 원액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단맛도 좀 나는 것 같고 그래요.
아, 대단해.
오. 한번 먹어볼게요.
맛 평가를 아주 잘해봤, 잘해줬어요.
오, 달콤함도.
달콤이.
음.
어때요?
정말 아인이 말대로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가서 굉장히 다양한 맛이 나는데 이 맛은 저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맛이에요.
음. 네.
굉장히 신기하고 약간 이, 뭔가 새로워요. 되게 네, 처음 먹어보는 맛?
그쵸? 어.
굉장히 다양한 맛이 나요.
맞아요.
음. 오미자 다섯 가지의 맛과 여기에 들어간 모든 간장, 참기름, 음, 이런 맛이 다 골고루 나죠?
네.
네.
어, 어때요? 이따가 우리 다 익은 떡갈비 위에 이렇게 소스를 뿌려서 먹으면 정말 환상의 맛이 나지 않을까?
와, 빨리 궁금해요.
와, 그러게요.
먹어보고 싶어요.
환상의 맛 기대되는걸요.
지금 맛있는 냄새 안 나?
음, 맞아요.
고소한 냄새.
음.
너무 맛있는 냄새 나죠?
네.
혹시 떡갈비가 다 익은 건 아닐까요?
맞아요.
다 된 거죠?
지금 뚜껑 열어볼까요?
네.
네.
떡갈비의 고소한 냄새, 벌써부터 달콤자매 식욕을 자극하는데요. 달콤자매 기대감에 한껏 부풀었어요.
자,
우와, 맛있겠다.
자,
우와, 맛있겠다.
정말 맛있겠네요.
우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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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만 해도 군침 돌아요.
맞아요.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음, 냄새.
꼭 고슴도치 같이 생기기도 했어요.
<laughs> 고슴도치요?
어, 이제 다 담았는데요.
네.
이제 또 마지막으로 할 게 있죠. 여기 이제 잣가루.
소금.
잣가루.
음. 이 소고기하고 잣가루는 굉장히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잣가루를 떡갈비에 솔솔 뿌리는 거예요.
아.
뿌려서 이렇게, 와, 더 맛있겠죠?
오. 네.
우와.
보기에도 너무 이뻐요.
꼭 아몬드 가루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그래요. 오. 와, 진짜 선생님이 봐도 너무 먹음직해 보이네요. 그죠?
맞아요. 선생님, 근데 이 오미자 발효액은 언제 넣는 거예요?
자, 네. 음. 음. 아, 지금 이제 넣을 거예요.
마지막이요?
그렇죠.
또 깜빡하신 줄
볼까요?
아,
알았어요, 저는.
이 오미자 발효액은, 어, 절대 끓이지 말고 이렇게 소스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뿌려서. 음.
그냥 고기 주-, 굽기 전에 뿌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고기 굽고 난 후에 뿌려야 하는 건가요?
굽기 전에는 오미자 효소를 뿌리면은 오미자 효소의 그 좋은 미생물이 그 죽어버려요. 아, 그래서 어떤 발효액이든 섭씨 오십 도 이하로 우리가 먹어야만이 그 미생물을 다 우리가 온전히 먹을 수가 있어요.
아,
아,
아, 나중에
어, 먹으면
맛있게.
뿌릴수록 더 좋은 거군요.
돼요. 그렇죠. 어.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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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자, 자, 우리 여기, 음, 자, 야채도 뿌려주고요.
네.
어, 자, 우리 떡갈비에도 이렇게 뿌려서
우와, 우와, 와.
음, 먹음직스러워
자,
음, 맞아요.
보여요. 빨리 먹고 싶어요.
<laughs> 다 이제 완성이에요.
와!
드디어 완성된 오미자 발효액 미니 떡갈비. 촉촉하고 먹음직스러운 모양에 저절로 군침이 도는데요. 얼른 맛보고 싶어요.
아, 너무 먹고 싶어요.
음.
저도요.
선생님, 그럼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네, 드세요.
오,
한번 먹어볼게요.
오, 맛이 궁금한데요?
음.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맛보게 되는 떡갈비의 맛. 먹자마자 입가에 절로 미소가 지어져요.
음, 맛있어요?
어떤 맛인지 달콤 언니도 얼른 먹어봐야죠.
오,
오미자 발효액 떡갈비.
음,
그야말로 맛도 최고, 모양도 최고, 최고의 별미예요.
음,
달콤자매의 표정만 봐도 어떤 맛인지 느껴지는데요.
완전 맛있어요. 그쵸? 음,
한 번 먹는 걸로 끝날 수 없죠. 자꾸만 자꾸만 먹고 싶은 중독성 강한 맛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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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 떡갈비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이 떡갈비 속에 들어있는 소스가 떡갈비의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입안에서 계속 맴돌아요.
음. 네. 아, 표현력도 너무 좋다.
와, 너무 맛있어요.
아. <laughs>
음, 근데 떡갈비는 엄청 고기가 촉촉하고 거기에 오미자 발효액 소스가 배어서 알록달록 다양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맞아요.
음.
정말 이 오미자 소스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음. 아, 그 정도로?
음, 네.
와, 정말 다행이네.
<laughs>
우리 예, 달콤이가 너무 맛있게 먹고.
오, 네.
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미자 속 풍부한 항산화 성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게 해주는 오미자 발효액. 음식에 오미자 발효액을 넣으면 영양과 함께 맛도 배가 된다는 사실 아셨죠?
맞아요.
요리 조리 요리 조리 재밌는 요리 시간.
음.
정성과 기다림이 주는 발효액 만들어 보세요.
영양 만점 맛있는 김치 시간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별미의 김치를 만들지 궁금한데요. 선생님, 빨리 알려주세요.
네. 네, 지난 시간에는 매운 김치를 만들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린이들 위해서 맵지 않은 백김치를 만들어 볼까 해요.
매운 김치를 잘 먹지 못하는 어린이들의 입맛에 안성맞춤인 백김치. 담백하고 시원한 맛이 입맛 돋게 하는 별미 김치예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그럼 뭐부터 하면 되나요?
아, 그러면 백김치 속을 만들어 볼까요?
네.
네. 먼저 물을 넣어요. 이렇게.
무요?
네. 예, 요거를 다 넣어도 돼요. 또 그리고 잣도 조금 넣고요.
잣이요?
이 잣을 넣으면은 백김치의 그 향긋한 맛을 내주는 거예요.
아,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무쳐보세요.
네.
이렇게. 네. 아까 빨간 김치보다 이거는 다릅죠?
네.
백김치는 맵지 않아서 아이들이 아주 아주 잘 먹어요. 네, 이제 이렇게 했으면 다 만들었어요. 속은 다 만들었고요. 배추에다가 백김치니까 이것도 속을 넣어야 돼요. 그거를 이렇게 하고, 네.
뒤로 밀고,
자, 아연이가 한번 속을 넣어보세요. 요거를 이렇게 하고, 네.
네. 이렇게 하고,
속을, 어, 그건 너무 많이 넣어. 이거는 적당히 넣어야 돼요.
음,
네, 요렇게, 아니, 아니요. 가운데다만 이렇게 넣으세요. 가운데다만 이렇게 넣고, 자, 예.
가운데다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요. 적당히요.
음, 우와.
네, 여기 한번 넣고요. 아주 잘 됐어요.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또 이렇게 아매요. 아까 배추처럼.
네.
네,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아맨 다음에 여기다 놓고,
그럼 이제 다 만들어진 건가요?
아니요, 이제 물을 만들어야죠. 육수.
무?
네, 백김치에다 붓는 육수인데요.
아하. 네.
요것도 이렇게 놓고, 네, 네, 아주 맛있겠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잣을 이 국물에다가 몇 개 이렇게 띄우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당근을 요렇게 놓고요. 요렇게 놓고요. 요렇게 놓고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배추 본연의 맛과 양념 맛이 잘 어우러진 백김치 완성!
그럼 먹어봐도 되나요?
네, 하나 맛을 보세요. 자, 익진 않았지만 한번 먹어보세요.
네.
네.
음!
맛있죠?
먹을만하죠? 달고 아삭아삭하고.
네, 아삭아삭하고 깔끔한 맛이에요.
네, 예,
무엇보다 맵지 않아서 저같이 어린 친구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깔끔하고 담백한 양념과 아삭한 배추의 만남. 맛 좋은 백김치가 김치마니아 아이니의 입맛까지 한 번에 사로잡았네요.
선생님, 백김치, 파김치, 무김치 뭐 그런 거를 다 만들어 봤는데요.
네.
어떤 김치를 만드나요?
아, 이번에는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여름에 특히 좋아하는 열무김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 열무김치요?
네.
상큼한 맛이 일품인 열무김치예요. 열무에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함유되어 있어 기억력 향상과 눈 건강에 좋답니다.
이 열무를 절인 거가 이거예요.
그럼 뭐부터 하면 되나요?
그러면 우선 양념을 만들어 볼까요?
네.
재료 먼저 만들어서 무쳐보죠. 먼저는 이 찹쌀풀을 좀 넣고요.
찹쌀풀이요.
그 다음에는 고춧가루를 넣죠. 고춧가루를 열무에는 그렇게 많이 넣지 않고 이거는 네, 적당히.
조금만.
그 다음에 열무를 넣고 무치는 거예요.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영양고추라서 이렇게 빛깔이 좋은 거예요.
음. 이 고춧가루만 넣었는데 완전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이 열무김치를 만들었는데 맛을 한번 볼까요?
아. 네. 음, 냄새가 정말 매콤하면서도 네, 맞아요.
음, 맛있겠죠? 빛깔도 좋고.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음, 열무김치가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특징인 것 같아요. 더 상큼하게까지 한데요?
아이니와 함께 배워본 맛있는 김치 수업. 밭에서부터 우리 밥상에 오르기까지 김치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함께 배워봤는데요.
꽃이 펴가는 것 같아요.
다양한 종류의 김치도 맛보고 만드는 방법까지 배워본 아주 알찬 수업 시간이었어요.
전 이번 수업을 통해 김치가 얼마나 좋은 음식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진짜 김치 많이 많이 먹어야겠는걸요? 친구들도 맛도 좋고 영양 가득한 김치 먹고 모두 모두 아이니와 함께 건강해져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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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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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고민 고민하지 말고 걱정 걱정하지 말고 먹어.